자, 천사십일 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같이 함수 y는 x분의 삼 그래프 위에 점 A에서 x축, y축의 평행 직선을 그어서 y는 x분의 k와 만나는 점을 각각 b씨라고 하자. 자, 삼각형 넓이가 이십사일 때 k의 값을 구하시오. 자, A점을 정할게요. A, 자, 요 함수 위에, 요 함수 위에 점이기 때문에 a분의 삼이 y좌표가 되고요. 그럼 C점은 x좌표 같잖아요. 그죠? A 집어넣으면 a분의 k가 되고, B점 좌표는 y좌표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x분의 삼이 a분의 삼이 되는, 어, x분의 삼이, 아, 요거죠. x분의 k가 a분의 삼입니다. 그럼 대각선끼리 곱해서 삼 엑스는 에이케이, 삼으로 나누면 x는 에이케이, 삼분의 에이케이가 되죠. 그러니까 이 B점 좌표는, 자, x좌표가 삼분의 에이케이고 y좌표는 a분의 어, 삼이 됩니다. 그러면 자, 요 에이비 길이는 b에서 a 뺀 거죠. x좌표끼리의 차입니다. 그럼 삼분의 에이케이 빼기 여기 x좌표 a. 자, 요거 높이는 C의 y좌표에서 A의 y좌표를 빼야 됩니다. C의 y좌표가 a분의 k, A의 y좌표가 a분의 삼이죠. 자, 그러면 요거를 이제 정리를 해줄게요. 여기 곱하기 이분의 일 했을 때 이십사라는 거죠. 그럼 양변 이 곱하면 이게 사십팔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거 통분하게 되면 삼분의 에이케이 마이너스 삼이 되죠. 얘는 a분의 어차피 케이 마이너스 삼이네요. 그죠? A, A 약분되고 이게 사십팔. 그럼 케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자, 양변에 삼 곱하면 백이십, 삼, 팔에 이십사, 백사십사. 자, 케이 마이너스 삼이 어, 그러면 십이가 되잖아요. 참고로 어, 이 K 값이 그래프가 일 사분면 있으면 K 값이 양수가 돼야 됩니다. 이게 십이 양수일 거예요. 그럼 K는 십오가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